안녕하세요. 명쾌한 게임 정보 정리 더큐TV입니다. 오늘은 워크래프트 관련 짧은 소식인데요. 바로 2년 만에 공개되는 WoW의 새 확장팩과 2022년 하스스톤의 새로운 확장팩의 일정, 그리고 워크래프트 세계관의 새로운 모바일 게임에 대한 발표 일정이 공개된 것인데요. 그럼 세부적인 내용들 빠르게 살펴보도록 하죠. 먼저 하스스톤입니다. 오는 3월 16일 수요일 올해 발매될 3개의 확장팩 중 첫번째 확장팩이 공개될 예정이며 2022년 하스스톤의 구체적인 계획도 공개할 예정이라고 하는데요. 현재 하스스톤 공식 리그인 하스스톤 그랜드 마스터즈도 진행 중이니 관심 있는 분들은 참고하시면 좋을 것 같네요. 자, 그리고 이어서 월드 오브 워크래프트 역시 신규 확장팩에 대한 발표 일정이 공개되었습니다. 오는 4월 20일 수요일 드디어 2년 만에 WoW의 차기 확장팩이 공개된다는 것인데요. 다만 현재 진행 중인 확장팩인 어둠땅의 최종장 영원의 끝 업데이트는 비교적 최근에 이루어졌는데 생각보다 빠르게 다음 확장팩을 공개하는 걸로 봐선 확실히 어수선했던 이번 확장팩을 빠르게 정리하고 다음 챕터로 넘어가려는 의도로 보입니다. 어쨌든 비록 작년 워크래프트 팀을 중심으로 불미스러운 일들이 있긴 했었지만 사건 이후 BLIZZARD는 당사자들에게 약 216억 원의 배상금을 지급하였다고 전해졌으며 직접적인 문제를 일으킨 총 37명의 직원을 해고하였다고 전해졌는데요. 또 월스트리트 저널에 따르면 그 밖에도 간접적인 관련자 역시 총 44명을 징계했다고 전해졌기에 그래도 나름 그 사건으로 인해 남겨진 팀 내부에서도 크게 쇄신을 하고 새로운 마음을 먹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어쨌든 이번 확장팩은 그 썩은 물들이 떠난 이후 처음으로 공개되는 확장팩인 만큼 이전보다 멋진 변화가 있었으면 하는 바람이 있네요. 자, 그리고 그간 풍문으로만 들리던 워크래프트 모바일의 존재가 드디어 공식 게시물로 언급되었는데요. 최근 개발자들의 SNS에서 간접적으로 언급된 적은 있었지만 BLIZZARD 공식 게시글에서 언급된 것은 이번이 처음입니다. 첫 공개는 오는 5월이 될 것이라고 하며 워크래프트 세계관의 간편한 모바일 전용 게임이 될 것이라고 하는데요. 그간 롤토체스를 겨냥한 TFT 장르가 될 것이다, WoW를 모바일로 옮긴 MMORPG가 될 것이다, 아니다 원작을 따라 RTS가 될 것이다 등등 온갖 추측들이 난무했었지만 현재 간편한 모바일 전용 게임이라고 하는 걸로 봐선 단순한 조작으로 쉽게 접근이 가능한 TFT 장르나 문명과 같은 턴제 전략 시뮬레이션 장르가 될 가능성이 높아 보입니다. 어쨌든 해당 프로젝트는 BLIZZARD의 3대 공동 창업자 중 한 명인 앨런 에드엠이 직접 담당하고 있다 전해져 큰 관심을 모았었는데, 참고로 그는 마이크 모하임 그리고 프랭크 피어스와 함께 BLIZZARD를 설립했던 3인방 중 한 명이었으며 그 모진 풍파 속에서도 그들 중 현재까지 유일하게 BLIZZARD에 남아있는 전설이기도 합니다. 어쨌든 최근 마이크로소프트라는 든든한 새 지붕 아래로 들어간 시너지 역시 긍정적으로 보고 있기 때문에 새로 공개될 신작 게임들 역시 이전보다는 조금 더 기다려지는 것 같네요. 한편 지난 1월에는 BLIZZARD에서 오버워치 이후 무려 6년 만에 완전 새로운 IP의 생존 게임까지 예고한 바 있기 때문에 또 오랫동안 어떤 소식들이 들려올지 궁금증이 커져가는 것 같습니다. 어쨌든 새로운 소식이 들려오는 대로 저 역시 빠르고 명쾌하게 전달해드리도록 하죠. 자, 그럼 이번에 준비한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전 다음 영상에서 또 다른 진짜 이야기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새로운 변화와 함께 새로운 세상을 목격하세요. 뀨.